오늘은 과거와 미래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과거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미래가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거하다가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는 미래 비전을 하나님은 제시하였습니다. 그러나 애굽에서 나왔으나 곧 애굽의 고깃가마를 그리워하고 거기서 살던 것을 사모하여서 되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현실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옛날 살던 애굽으로 돌아가자 했습니다. 그러나 돌아가다가 애굽 군대에게 전부 몰살당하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이사야서에서 말했습니다. 애굽은 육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요 하나님은 아니라 하였습니다. 우리가 한번 저 소돔과 고모라에서 나온 롯과 그의 아내가 나왔으나 과거를 뒤돌아보다가 소금구덩이 돼버린 것 같이 한번 저희는 육에 죄악에 그리고 모든 허망한 과거에서부터 세상에부터 나왔으나 과거를 반복하고 악순환이 반복되는 삶을 사는 사람은 결국 멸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얽매여 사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여기서 은혜를 하나님께 받고 사랑을 받고 축복을 받은 것을 은혜를 되새김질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외쳤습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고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이하에는 새 일을 행하리니라고 하였습니다. 과거 지향적인 사람은 결국 과거로 돌아가서 옛생활을 반복하는 악순환을 계속하다가 멸망되고 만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그런 과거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반복하지 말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나를 통해서 새 비전과 새 꿈을 가지고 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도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엘은 외쳤습니다. 너희 생각은 과거로 되돌아가서 옛날 악순환 생활을 반복하지만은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장래일을 말하고 꿈을 꾸고 이상을 가지고 나간다고 하였습니다. 장래일을 말하며 죽어도 살고 망해도 흥하고 실수해도 실패케 하지 아니하는 그 좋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장래일을 말해야 합니다. 아파도 낫는다고, 망해도 흥한다고, 나라에 어려워도 더 좋은 일이 있을 것이라고 항상 장래일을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늙은이도 꿈을 꾸고 라고 말했습니다.
늙어간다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많아진다는 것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더 성숙해 가고 더 완숙해 가고 너를 다듬어서 더 정결케 하고 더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늙어도 나이가 많아가도 세월이 많이 흘러가도 그는 장래일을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꿈을 꾸고 라고 말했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늙어도 젊어도 상관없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오히려 더 큰 나이가 많아도 그래도 젊은 사람과 같이 꿈을 꾸고 이상을 가지고 나가는 사람이 바로 젊은 사람이지, 연령에 따라서 젊다 나이가 많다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연령이 많아도 젊은 사람의 꿈을 꾸면 젊게 사는 것이고, 젊어도 늙은 사람같이 과거를 말하고 포기하고 그리고 절망하고 늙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 같은 사고에 얽매이면 그 사람은 바로 늙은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낡은 세상, 늙은 세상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앞으로 더 좋은 미래를 하나님은 예비하고 우리를 인도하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옛날 코로나 이전으로만 돌아가는 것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더 좋은 내일을, 더 좋은 미래를 향하여 앞으로 엔데믹 이후에 우리가 새로운 비전과 꿈을 가지고 이 시대를 극복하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는 더 좋은 미래, 그리고 이상과 비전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차세대, 젊은 세대를 잃어버린 이 시대에 우리 나이 많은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다 같이 옛날에 상처받고 고난받고 실수하고 어려웠던 과거를 되풀이하지 말고 더 좋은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앞으로 전진하면 그 백성이 인류 세계에서 선진국이 될 것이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미래 주인공이 될 것이요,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고 그의 목표와 비전을 하나님께서는 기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진 생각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내가 뜻을 세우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이 하나님의 뜻과 비전과 꿈과 일치하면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원하는 미래, 새 나라와 새 땅을 이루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과거를 답습하는 사람이 아니라 현재 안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미래를 향하여 전진해 나아갈 때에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우리는 더 좋은 미래를, 닫힌 내일을 열어가는 좋은 일꾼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